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턴도르란 친구가 있는데 옛날부터 제 시청자였어요. 근데 저격을 하면서 좀 실력이 많이 늘었는데 얘가 간이 좀 커져가지고 최근에 미스틱 테스트를 했단 말이에요. 이 친구가 도전을 했는데 <laughs> 떨어졌어요. 웃지마, 웃지 마세요. 아무튼 그랬는데 이게 테스트는 그 사람의 평가를 하는 거니까 그런 기준이 있고 기준을 넘어야 되는 게 테스트나 그런 거긴 한데, 저는 솔직히 좀 다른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주로 하는 게 멀티잖아요. 그래서 그냥 잘 쫓아오고 상대방 실수하는 거 잘 먹고 그거를 꾸준히 상위권을 한다면은 그것도 나쁘지 않은 실력이지 않을까. 실력 기준 같은 게. 저도 얘를 봤는데 잘해요. 잘하는데 최후의 몇 명에서 꼴등을 했대요, 결승에서. 그래서 한번 봐볼까 해서 같이 달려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미스틱 테스트 맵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얘 좋아하는 맵 따라가가지고 해볼 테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맵 원하는 거 다 고르세요. 자기가 잘하는 거 하면 되는 거예요. 단지 나는 잘 쫓아오나 또는 잘 달리나 그걸 보려고 하는 거니까요. 그냥 좀 봐주세요. 욕도 좀 하세요. 욕은 실력과 비례해요. 바로 욕하네요. 좋아요. 이거는 뭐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그냥 보는 거예요. 자, 이거 부담을 이기는 것도 실력이거든요. 턴더러님 못하면 유튜브 댓글 기대되죠? 아, 저 새끼, 저 새끼, 이 새끼. 아니에요. 이런 걸 다 이겨내셔야 돼요. 부담 갖지 말아요. 부담 가지란 소리 아니에요. 부담을 이겨내려고 하는 소리예요. 봉쇄. 아, 괜찮아, 괜찮아. 부담 갖지 말아요. 유튜브 댓글 벌써 보인다, 보여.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내가 봐줄 거예요. 자, 필자님, 막판은 제가 지는 걸로 해주셔야 돼요. 알았죠? 오케이, 일단은 가봅시다. <laughs> 부담 갖지 마. 괜찮아, 괜찮아. 이게 다, 이게 내가 인성이 안 좋으니까 사람들 다 이해할 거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자, 뒤에 아직도 안 보이네요. 아, 괜찮아요. 이거는 제가 크리티컬을 한번 날렸기 때문에 이건 누구라도 쫓아올 수가 없는 부분이야. 괜찮아. 이제 맵 한 판 했는데 괜찮아요. 자, 그래 쫓아오네요. 그래요. 포기는 배추 썰 때 하는 소리예요. 괜찮아요. 끝까지 달리는 거 좋아요. 저는 끝까지 달려야는 리타이어 했으니까요. 저보다 훨씬 낫겠죠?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아, 배추 썰 때가 아니라 배추 썰 때네요. 괜찮아요. 그만 오셨네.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형이 차단할게. 근데 많으면 다 못 차단해. <laughs> 아, 동임은, 아, 이맵을 한다고? 부담 갖지마. 방송 소리 꺼. 괜찮아. 아, 형이 너 역전 안 할 테니까 부담 갖지마. 절대 부담 갖지마. 괜찮으니까. 라인 왜 흔들려? 왜 그래, 왜 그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포 절대 안 꽂아요. 괜찮아. 잘하고 있다. 유튜브 댓글. 아, 저 새끼 닉네임 뭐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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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 갖지마. 그냥 말해본 거야. 자, 이제 살짝 압박을 더 줘볼까? 아이고, 괜찮아? 나 부스터 좀 날린 것 같은데? 자, 여기서 갑자기 유령이 나간다면? 갑자기 내가 확 도는 유령이 나간다면? 콩콩이를 못한다면? 둘 다 못했네? 오, 잘한다. 이제 건드려도 돼? 건드려도 되면은 매크로 아무거나 날려봐. 건드려도 된대요. 들어가? <laughs> 괜찮아? 그래, 그래. <laughs> 걱정마, 걱정마. 형이 같이 가줄게. 형 팀부 이것만 채우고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자, 이 정도면은 쫓아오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 자, 내가 주는 견인 속도랑 드래프트를 믿고 쭉쭉 오라고. 야, 이거 마지막에 알지? 이거 부스터 쓰면서 확 꺾는 거. 나 밀어줬어? 올. 어? 자, 이거는 이제 감독관으로서 실력을 봐준 거예요. 주행하는 거에 방해를 주지 않으려고 일부러 아웃으로 빠져준 거.
추하다 진짜.
난 형독 편집자야.
형돌한테 지냐?
여러분들 승부욕 자극하지 마세요. 턴더루 불쌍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한마디 한마디가 모이면 턴더루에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갑자기 제가 맵을 고를 수가 있어요. 아이스 설산. 아니, 잘한다니까 잘하는데 이번에는 좀 나도 열심히 달려보는 쪽으로 해봐야 될 것 같아. 조심해, 조심해.
<laughs> 아, 씨발. 아, 야. 아이, 정신 차려. 이건 테스트야. 테스트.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자, 야, 기다릴게. 이거 맵이 기니까. 기다릴게. 진정하고 와. 좀 기다리자. 그래. 어디야? 아, 야, 일로 와. 아이, 왜 그래? 야, 달려. 그래, 와. 괜찮아. <laughs> 근데 어떻게, 씨발. 어떻게 그렇게 날아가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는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뭐, 쫓아오는 실력이나 뭐 이런 걸 보는 거지. 아이, 뭐, 괜찮아. 그래. 자, 이제 마음 다시 잡고, 해봐. 괜찮아. 울지마. 어? 앉아요. 아이, 뭘 줘요. 가다가 뭐 혼자 사고 나겠죠. 이게 좀 컨트롤하기 어려운 맵이야. 난이도가 있는 맵이라서. 잘가. 아, 까비. 저 박을 줄 알았는데. 자, 이제 한번 잡아볼까? 잘 도망가 보라고. <laughs> 야, 형 근처에 뭐 자기장 있냐? 뭐 가까이 가기만 하면 사고가 나. 이건 좀 이건 실망이구나. 그런 압박을 이겨내야 한단다. 와, 무려 기록이 2분 38초야. 나 저거 코튼 S 할 때 타임아트 1위 기록이었는데. 아, 리플이 없는데 근데. 아, 이거 내가 싫은데. 아이, 그래도 뭐 그래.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보는 거니까. 나도 이 맵 잘해. 물음표 치지 마세요. 보여드릴게요. 들어가. 되게 잘해요. 여기 살짝 끊어주고. 오, 잘하는데.
예, 잘하는데. 나 진짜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안 잡혀. 어? EMP 나가나 내 주위에? 뭐지? 내 차에 <laughs> 뭐가 있나? 괜찮아, 또 쫓아오는 기술이 있으니까. 그걸 보는 거니까. 나도 나중에 그거 한번 해보고 싶다. 테스트 한번 더 보게 되면 나도 참관을 해가지고 그 사이에서 하는데 거기서 내가 그 테스트 보는 사람한테 지면은 레전드야 이거는. 자, 잘 쫓아와봐. 괜찮아. 유튜브 기사단들 착해. 착해요. 유튜브 기사단분들 얼마나 착한지 알아요? 막 좀만 뭐 슬퍼하면은 괜찮아 괜찮아 이러고. 아이고, 이건 내가 이겼네. 잘한다. 근데 졌네. 괜찮아. 칭찬한 거예요? 형이 잘한다고 할 때마다 박는 것 같다. 그러면은 이번 칭찬을 안 할게. 칭찬을 안 하고 욕이랑 비하를 1대1 비율로 한번 섞어서 말해볼게요. 넌 왜 분명히 잘 보세요. 저 사람이 해달라 그랬어요. 편집자님, 이번 판에는요 그 시바견 있죠, 시바견. 그거 좀 자주 편집에 사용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시바라는 말을 좀 많이 할 거라서. 이런 시바 반갑다. <laughs> 반가워.
시바노마.
그렇지. 그래, 이렇게 서로 도발해서 한번 해보자. 알았어. 어휴, 넌 왜 맨날 분만 타냐? 니 거기가 아, 미안해. 어? 아, 미안해. 니가 뭐 그렇게 욕해달라고 하니까 하는 거야. 응, 잘가. 아웃코스. 또 그러다가 직구 맞는다. 나 분명히 말했어요. 피하는데 막을 건데. 들어가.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못해? 응? 나 들어간다. 안녕. 야, 이렇게 말하니까 너 좀 잘하시는 것 같다. 응, 아니야. 구라야. 구라핑이야. 어? 역전하고 <laughs> 싶으면 해봐. 했어? 그래, 내 차례야. 자, 간다. 여기야. 좀 들어가.
붕괴.
어? 맘 같아서 막 자고 싶거든? 근데 여유 부리다가 지면은 내 가슴이 좀 아플 것 같아. 응? 밀어줘. 아.